결혼을 해도 외롭다.
외롭다.
음. 결혼해도 외롭다. 외로워서 함께 있으려고 결혼을 했는데 결혼을 해도 외롭다. 요거더라고요.
해도 외로워요?
예. 외로울 때가 있긴 있죠.
있어.
그러니까 사람이 있는데 외로운 게 더 외로운 거듯이 외로울 때가 있는데 저는 혼자 있는 걸 좀 나름 그래도 즐기는 법을 터득을 많이 해서 그런 눈빛은 뭐야?
네. <laughs>
왜 나를 그렇게 보는 건 뭐야?
아니, 아, 외로울 때가 많어, 행복할 때가 많어.
네. 어. 어.
<laughs>
<laughs> 예. 아니 근데 동감하세요?
알겠습니다.
엄앵란 마담님, 결혼해도 외롭다.
네. 네.
너무 공감하시나요?
아유, 그럼요.
음.
대한민국 국민의 남편인데 어떻게 내가 혼자 독차지를 하고 살겠어요.
음.
처음서부터 순진한 남자, 산골 남자로 생각했으면 딱 달라붙어서 살 걸로 인식이 됐는데 워낙 대중적인 남자가 돼서
음. 네.
대중, 대중적인 남자.
내 차례가 안 와.
대중 누구다? 대중가요도 아니고.
내 차례가 안 오니까 벌써 알고 결혼을 했지만 살아보니까 너무해.
음.
아, 너무해.
음. 너무해. 해도 해도 너무해.
그건 옆에서 지가 봐도 너무해요.
예. 아니 어디 저기 뭐 크리스마스고 연말 연시고 애들 데리고 식당 가면 내 남편이 아니야.
어.
A 테이블, B 테이블, C 테이블에서 서로 불러대. 그럼 거기 갔다 오고 이러면 우리 다 먹어.
아,
갈 때 돼.
어.
그럼 갑시다. 그러고 가.
아, 어머, 웬일이야, 가족.
세상에.
그래서 대중의 남편은 좀 생각해봐야 된다 이거야.
아, 음.
그러니까 맨날 외로워.
아, 네, 네.
박수홍 씨, 혼자 계셔야겠어요.
왜요?
말씀 듣고 보니까 박수홍 씨도 가면 A 테이블, B 테이블, C 테이블 다
아, 그러고도 남지. 응.
나는 옛날에 여자친구하고 길을 가는데 어떤 아줌마가 어, 너무 좋아해요.
들르셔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자기, 자기 딸하고 둘이서 나를 만져 막. 어, 내가 얼마나 좋아했는데. 그래서 막 만져 막. 어, 이렇게 말하고 막.
어.
네?
그럼 만져줄 때가 좋아.
만져주지 않아요.
너 이제 안 만져도 줘봐라. 얼마나 애석한지 아니야.
어, 예.
아유.
자, 결혼 왜 하는지.
네.
외롭지 않으려고 했는데 하고 봐도 또 외롭고.
그러니까 왜 해?
그걸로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먼저 유인경 마담님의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예, 아니 왜 이렇게 웃어요? 현모, 현모양처일 수 있죠.
아니,
이렇게 이렇게 비웃음을 많이 받을 수가.
아유, 예. <laughs> 아유.
아, 근데 조금 잘못되긴 했네요.
네.
왜요?
예쁜까지는 아니죠.
<laughs> 야, 아, 그래서 양, 양재진
착한 현모양처였다.
예.
원장이 계속 눈을 인상을 쓰고 있어서 왜 그런가 했더니 저기 예쁜이 붙어서.
예쁘는
예. 정식으로, 정식으로.
나빠, 나빠.
네.
그러고 저 착하고도 빼세요.
양곤. 양곤.
그럼 내 꿈은 그냥 현모양처였다.
그래요. 네. 아, 그냥 꿈인데.
꿈이었대요.
이게 숱한 비난에도 불구하고 얘기를
네.
네네.
할게요. 아니, 정말로 저는 대학 때에서도 신문방송학을 전공하긴 했지만
예.
네, 네.
뭐 기자나 방송인이나 뭐 이런 게 꿈이 아니었고요.
네.
뭐 살림 잘하고 막. 믿거나 말거나 제가 침선에도 좀 재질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어, 제가 다리가 짧기 때문에 청바지 단을 늘 줄여야 되는데 어, 꼭 직접 다 줄이기도 하고 단추도 잘 꼬매고 자수대회에서 전국 삼 등 상 탄 적도 있어요.
응. 오. 오, 자수, 자수.
자수 대회가 있어요?
네.
자수 대회도 너무 신기하다.
믿거나 말거나 어쨌든.
네.
그래서 저는 정말 좀 훌- 멋진 남자를 만나서 매일매일 제가 막 이렇게 하트 모양 십자수 나가지고 방석도 만들고 그리고 남편 퇴근하고 나면은 막 소파 뒤에 숨었다가 까꿍하고 나타나고.
네.
어머, 어머, 어머. 어.
<laughs> 너무 웃는데.
아니, 그냥 나타나도 무서운데? 숨었다가 까꿍 나타나면 그 남편이 비명에 살겠어.
여러분, 마담의 시간입니다. 왜 이렇게 비난하십니까? 예.
그동안에 이렇게까지 끼어드는 거 처음 봤어요.
예.
아니, 이렇게까지 방, 이게
이게 이렇게 비난을 받을 일이.
아니, 말 두 마디 했는데.
아니 내가 무슨 범죄를 저지르긴 했어요?
예.
현모양처가 꿈이었다는데.
꿈이었, 꿈이었다고요.
예.
말하면서도 지금 우시는 거예요? 웃는 거예요? 우는 거예요.
예, 예.
아니 근데 저는 너무 슬픈 게
야, 야, 이거 진심이다, 진심이야.
진짜 아니 어떻게 현모양 저 꿈이었다니 이게 이렇게 비난을 받을 제가 전생에 제가 무슨 마치 성이 남자였대도 이렇게 비난 안 받았을 것 같아요.
진심이야. 아,
남편 덕분에 뭐
나 휴지 준비했어요. 아,
화장실.
이게 이게 여자 엠씨 주머니에서 나와야 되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박수홍 오빠 주머니에서.
여긴 사내고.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제 남편 덕분에 나의 존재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긴 사내야.
음.
그래서 남편 덕분에 굉장히 많이 그 성찰의 시간을 갖게 되더라고요.
오,
어, 본의 아니게.
그래서 이 인간을 참으면 내가 못 참을 게 없겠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오.
어.
등등등. 물론 제 남편은 더 하겠죠. 예, 저 여자를 참으면 나는 더 많은 걸 참을 수 있다고 하겠지만 그래서 결혼은 미친 짓이면서도 남는 장사로 생각하는 게 결혼을 하지 않았으면 아마 이렇게 약간 주제 모르고 이렇게 뻗댄 사람이 됐거나 어, 뭐 그냥 혼자 있는 사람이 됐겠지만 물론 더 썰렁한 고독은 있을지 몰라도 어, 내 편인 줄 알았던 사람한테 도끼도 한번 찍혀보고 그리고 남편이 들어와야 될 남편이 오지 않았을 때 이게 뭔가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감정 기복을 너무 많이 그리게 되는 거예요.
어. 음. 음. 음.
어디 가지 뭐 하지 상상력도 굉장히 촉발하게 되고 뭐 등등등등을 해서 어, 내공을 많이 쌓아주신 그분에게 어, 트로피를 하나 드리고 싶네요.
음. 어.
이야.
꿈이 꿈이 현모양 처셨는데 부처가 되신 거네요.
어, 아, 근데 진짜.
그러니까
어, 진짜 그러네.
성공했어요.
진짜 부처가 되셨네.
예. 그러니까 결혼을 행복하려고 어떻게 같이 가는 걸로 생각을 했는데 가보니 고난의 행군을.
어, 그럼요.
예.
본인이 결혼해서 언론을 안 하려고, 혼, 어, 외롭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결국엔 언론, 언론인이 됐어요.
음. 언론사에, 예.
언론인이 되셔서.
너무 좋은 유머예요.
예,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결혼을 안 하려고 그랬었잖아요.
랩, 래퍼가 꿈이었나? 예?
네.
저는 한 육십 대도 돈이 많으면 정말 그 좋은 처자를 만날 수 있다는 생각이 늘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생각이 없었어요.
네. 예.
오로지 돈만 벌게 하겠다는 생각만 있었는데 음. 우연히 저희 아내를 중매로 만났고 그러다가 이제 아내가 육 개월 만에 결혼하자고 그래서 아니 왜 결혼을 해야지 안 한다 그러니까 음. 아니 이렇게 처자를 몸과 마음을 다 이렇게 흔들어 놓고 결혼 안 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 그래서 결혼하고 현실이 싫다. 나는 결혼 안 하고 싶다. 그러니까 아내, 저희 아내가 너무 제가 얘기했지만 너무 눈물이 많아요. 툭툭툭 떨어져. 근데 남자들은 눈물이 약하잖아요.
음.
그렇잖아요. 그렇지. 막 닭똥 같은 눈물 흘리는데 아 그래 내가 꿈을 깨자. 깨고 이 아내랑 결혼을 해야겠다. 그래서 결혼을 했어요.
아.
지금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잖아요.
그 십 년 동안은 최영림 씨는
예. 근데 이런 거 보면 세상이 참 공평치 않은 거야.
예.
왜 도둑놈들은 잘 되고 왜 양심껏 사는 사람은 왜 이렇게 사냐, 난 이거지.
아유, 그 말씀을 어떻게 선생님이 하세요?
그런 얘기를.
아니, 그 말씀을
아니, 저는 목사님이
아니, 아니, 선생님, 선생님은 그 도둑들 중에 두목이잖아요.
네가 하고 싶은 얘기했어.
네? 아, 어떻게.
그래, 좀 그랬어.
수괴가 저런 말씀하시지.
에이, 좀 그랬어, 진짜. 에이. 아니, 근데 최영림 씨는 그 와중에도 외로운 적이 있었어요?
어, 많았죠.
언제? 구체적으로.
저는, 저는 어, 삼 년 동안은 되게 좋았었어요.
예.
뭐 까꿍도 아내가 까 정말 무뚝뚝한 데서 까꿍도 하고 저는 정말 왕이었어요.
예. 어.
근데?
아! 아내가 변해가기 시작하는구나. 그걸 느꼈어. 그게 언제냐면 저희 아내가 방송을 하고부터.
진짜?
주위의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남자랑 사겨?
왜 그렇게 사느냐?
왜 그렇게 살아?
어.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으니까 아내가 이제 변해가는 거야. 그때 아! 아내를 자꾸만 방송 출연을 시키면 안 되겠다.
아, 그래서?
그래서 자꾸만 티비를 뭐, 보질 못하게 해야겠다. 그래서 그 동, 예, 저번 주에 난 동치미도 못 보게 했어요.
단절시켜야. 네. 아.
제가 아내를 데리고 영화관에 갔어요.
그 시간에?
그 시간에.
뭐 재방송은 안 하나?
재방송 얼마나 하는데요?
재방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주위의 엄마들이 다 문자에. 다 문자해가지고 언니, 언니 보고 오, 오빠가 맹하대.
아.
막 난리가 난 거야.
나는 동치미 다음에 나가면 죽여버린다는 생각이 들어.
네.
어.
아내에게요?
어.
왜요?
나가서 햇소리만 하고 앉아있는 거야.
아니, 이렇게 다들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우리 동치미 오시는지 몰랐네.
거기다가 결정적인 건 이혜정 마다님 때문에.
아,
진짜 둘이 어떤 사이냐고.
아, 로맨스. 와. 질투하세요? 진짜 질투하세요?
어.
예.
남편이 없을 때는 별로 안 외로운데요. 음. 남편이 있는데 저하고 생각이 너무 다를 때.
그게 더.
네. 뭐 존재 자체를 부정한 얘기를 할 때 내가 왜 결혼 내 편을 만들려고 했는데 진짜 남편이 남의 편의 준말이구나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음. 음.
제 이야기에 그냥 고개만 끄덕거려 주길 바래요.
예, 예.
우리 강아지도 제가 얘기하면 그냥 끄덕끄덕 거리는데.
남편들은요, 노후에 외롭고요.
네. 네.
부인들은요, 젊어서 외로워요.
젊어서.
네, 그러니까.
남자들은요, 술을 먹어도 먹을 사람 많아요. 부인들은요, 저녁 설거지하고 나면 애 재워야 되고 뭐해.
나, 나갈 틈도 없고 낮에는 너무 바빠요. 음. 정말로요. 안 놀아요. 젊어서.
아니, 그건 저는 동감해요.
네.
내가 그 내가 젊었을 때는 아내가 나하고 있으려고 노력을 하고 내가 이제 육십이 넘고 나이가 드니까 내가 아내하고 있고 싶은데 뭐 이렇게 모임이 많어.
어.
그러니까 그 전에 저금해둔 게 없으니까
그, 그거는 그렇게
그러니까 마일리지를 너무 안
너무 안 쌓았는데 갑자기.
글쎄, 남 이제 하일성 선생님 말씀 듣고 저는 조금 생각하는 게 있는데요. 어떻게 하든 집에 들어왔어요. 저도 하루 종일 집안일 하고 음. 지금이야 바깥일 하지만 집안일 할 때 들어오면 먼저 들어오면서 이, 마, 입은 엄마는 그러고 들어와요, 애들 보고.
네.
근데 나는 옆에 이렇게 서 있잖아. 아, 네, 여기 있어요 하고 서 있잖아. 근데 왜 강아지만 펄떡 끌어안고 막 부비고 이쁘다고 아빠가 자, 오늘 잘 놀았어?
음.
오늘 잘했어? 뭐 막 하면서 나는 옆에 서 있는 나는 왜 저기 투명인간 보듯이 하냐는 거죠.
음.
그렇다고 내가 강아지 마냥 거기 가서 막 들이댈 수도 없는 거고. 거기다 대고 내가 나도 잘 놀았다고 할 수도 없는 거고.
나도 잘 놀았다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정말 왜 그 순간이라도 입으로는 엄마는 그러고 들어 입버릇처럼 들어오면서 들어와서는 그 다음엔 제가 제 저쪽 끄트머리쯤 있어야 되냐는 거죠.
음.
그럴 때 사실 참 외롭고요.
관심을 관심을 가져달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관심이 아니라 의식이 없다라는 거죠.
음.